오늘 이 본문 1장과 2장을 다시 한 번 더 살펴볼 때 이 저자가 얼마나 독특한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자, 사사기의 이 1장을 보시면 이스라엘 지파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완전하게 정복하는 전쟁에 있어서 7번 실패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보시면 첫 번째는 유다 지파가 초기에는 승리를 하게 되지만 실패하게 됩니다. 두 번째, 베냐민 지파가 실패하게 됩니다. 세 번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연합이 가나안 정복에 실패합니다. 또 스불론이 실패하고요, 아셀 지파가 실패하고요, 납달리 지파, 단 지파 모두 7번에 걸쳐서 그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 실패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7이라고 하는 숫자는 상징적 숫자죠. 예, 7은 완전수입니다. 하나님과 관련된 숫자입니다. 그래서 저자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 7번 실패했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에서 이 영적 전쟁에서 실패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완전 정복에 실패한 근본적인 이유는 그들이 전쟁력이나 군사력에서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영적인 관계에서 그들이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패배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또 2장에 그 같은 내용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사기 2장 1절로부터 5절에 보면 보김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두 가지죠. 첫 번째는 그들이 우상을 허물어뜨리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기를 싫어했던 것. 이 두 가지 때문에 그들은 영적으로 실패하게 되었다. 여기서 저희가 배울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이 가나안 땅 정복에 실패했는가? 그들은 하나님과 관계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가나안의 모든 우상을 허물어 버리고 그 이민족들과 결혼하지 말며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구별된 삶을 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들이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왜 쇠퇴할까요? 교회가 왜 약해지고 있을까요? 우리의 영성이 왜 붕괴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열심이 부족한 것이 아니고 우리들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 약속의 땅을 정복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싸우지 못하고 이 세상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이죠. 이 세상을 교회 안으로 우리 자신들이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다움을 잃어버리고 있고 하나님 백성들이 세상을 변혁하는 하나님 나라 사역을 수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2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다시 한 번 더 이 사사기의 저자는 2장에서 이스라엘이 사사기 전체 기간 동안 어떻게 점점 타락해 갔는지 그들의 그 타락의 순환적 패턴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시대 전반에 걸친 이스라엘 백성의 순환적 패턴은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를 내리사 그들이 이방인의 압제 가운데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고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면 그들이 안정된 시기를 거치다가 또다시 하나님 앞에 다시 범죄하는 이 같은 패턴을 반복해서 사사시대 전체 가운데 이들이 행하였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저자가 2장에서 왜 이들이 이렇게 타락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에 대하여 어떻게 회복하기 위하여 조치를 했는지 그 결론을 3장 1절로부터 5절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이키게 하기 위하여 특단의 조치를 취한 것이 무엇이냐? 가나안 민족을 완전히 없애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예요. 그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들이 가나안 민족들로 인하여 고통을 당할 때 그들이 믿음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대로 약속의 땅을 정복할 것인가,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기 위해서였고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여호수아 사후에 전쟁을 모르는 세대, 새로운 세대들에게 이 전쟁할 수 있는 영적인 전쟁을 치를 수 있는 내공을 길러주기 위해서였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배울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계속 왜 해소되지 않느냐는 문제에 대한 성경의 답인 것이죠. 최근에 캠퍼스 선교단체 사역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후배 사역자들이 얘기하기를 캠퍼스 문화가 선교하기에 너무나 장벽이 높아졌고 또 학생들, 대학생들의 의식이나 대학생들의 반응이 복음에 대하여 굉장히 저항적인 이런 문화가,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참 자신들이 사역하기 어려운 이런 처지들을 얘기합니다. 제가 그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묵상할 때 주신 답이 이것이었어요. 왜 우리는 지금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가? 왜 이게 선교가 더 어렵고 우리가 지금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삶의 현실이 이렇게 참 척박한가? 그 답이 뭐냐면 이렇게 어렵고 이렇게 실패가 계속 반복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 부르심의 삶, 이 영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의지가 있느냐, 하나님 그것을 시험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이 변화된 시대 속에서 또 우리를 맞서는 변화된 우리의 영적인 세력들 앞에서 우리가 새롭게 이 영적인 전쟁을 펼쳐갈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영적인 내공을 훈련시키고 길러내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런 상황 가운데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하고 계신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이런 척박하고 힘든 영적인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우리의 이 기업을 차지하기 위하여 이 전쟁을 수행할 의지가 있냐는 것이죠. 히브리서 13장 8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우리가 믿는 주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부활하셔서 지금도 하늘 보좌에 계시며 우리들과 함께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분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죠? 문제는 우리들이 뒤로 물러서려고 한다는 것이죠. 현실적인 어려움 앞에서 믿음으로 끝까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약속의 기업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나아가면 우리가 반드시 이것을 성취할 것이라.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전진해야 되는데 현실적인 어려움 앞에서 뒤로 물러나려고 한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10장 38절로부터 39절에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영적인 삶에서 실패하고 있고 계속 패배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주님의 약속을 믿고 전진하지 못하고 뒤로 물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이 세대의 풍조를 받아들이고 이 세상의 문화에 휩쓸려서 구별된 삶, 하나님 백성의 구별된 삶을 놓쳐버리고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사역의 한계에 부딪히고 더 이상 전진할 수 없을 것 같이 느껴질 때마다 떠올리는 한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중국 선교사였던 제임스 프레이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제임스 프레이저는 영국 출신의 선교사로 지금 위치해 있는 운남성 그곳에 선교사로 파송이 되어서 선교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어느 날 시장에서 한족에게 학대를 받고 멸시를 당하고 있던 리수족이라고 하는 산지족을 만나게 됩니다. 매일 1시간, 2시간씩 그 리수족을 바라보며 중보기도를 한 뒤에 마을을 방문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1년을 복음 전했는데요. 한 명의 회심자도 얻지를 못했습니다. 5년이 되었습니다. 6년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명의 회심자도 나타나지 않자 제임스 프레이저는 깊은 허탈감과 우울증에 시달리게 돼요. 심지어 이 사람은 기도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도하면 못하나, 과연 기도가 의미가 있는 것인가, 그런 생각들까지 하게 되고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존재하심에 대해서도 의심하게 되고 결국은 자살을 생각하기까지 이르게 되지요. 그러던 와중에 영국에서 기독교 잡지가 한 권 날라왔는데 그 잡지 안에 야고보서 4장 7절 마귀를 대적하라, 그 구절을 가지고 기록되어 있는 설교를 이분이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 설교를 계속 읽으면서 마음속에 다시 한 번 더 이 선교를 할 수 있는 소망과 희망이 그의 마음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또다시 나가서 마귀를 대적하고 또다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중단하지 않고 시도하지요. 그런데 9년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의 사역의 열매가 없자 선교단체 본부 디렉터로부터 편지를 받게 됩니다. 아무래도 그것이 당신의 선교지가 아닌 것 같으니 옮기는 게 어떻겠습니까? 기도하고 고민했던 제임스 프레이저는 그 디렉터의 권면을 받아들이기로 결정을 하고 그곳을 떠나는 날, 그래도 마지막으로 이 리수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마지막 인사를 하고 내가 떠나야지, 그 마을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600명의 리수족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130가정이 주님을 믿고 돌아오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제임스 프레이저는 52세로 세상을 떠나기까지 그 리수족과 함께 살면서 사역을 마무리하게 돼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됐을까요? 제임스 프레이저가 9년 동안 그 리수족을 강력하게 사로잡고 있던 사단의 세력을 그가 기도로 대적하였을 때 그 기도가 쌓여 그 악의 세력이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고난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사역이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선교가 쉽게 되지 않습니다. 전도가 쉽게 되지 않습니다. 교회도 쉽게 부흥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 100개의 교회가 개척되면 한 개의 교회가 살아남는다고 하는 것이 목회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에게는 주님으로부터 받은 언약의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영적으로 싸울 때 마침내 그 승리를 우리가 우리 손에 부여잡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사기를 통해서 왜 그들이 영적으로 실패하였는지 그 부분을 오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오늘 우리 한국교회 현실을 사사시대에 많이 비유하잖아요. 정말 사사시대처럼 한국교회가 암울하고 어둡다. 예, 사사시대의 그 암울하고 어두웠던 그 이야기를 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실까요? 그들의 실패를 보고 우리들은 그 실패를 극복할 수 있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기 때문이 아닐까 저는 믿습니다. 예, 사사시대의 그 영적인 패배를 뛰어넘고 이제 이 어둠의 시대에 빛을 밝혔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저희들도 다시 일어나 이 영적인 싸움을 수행하기를 간절히 저는 바랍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끝까지 믿음으로 싸울 의지가 있느냐? 이 사사기 서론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최초의 사사였던 옷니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영적으로 악해져 갔는지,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다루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왜 옷니엘이라고 하는 이 인물을 특별히 사사로 택하셨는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